때 이러한 은혜를 누릴 것을 확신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헛된 자랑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간혹 이렇게 세상에 흐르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과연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간혹 하곤 합니다. 특히 최근에 이렇게 전쟁이 끊이지 않고 주변에 여러 가지 갈등이 빚어지면서 우리나라에 만약 전쟁이 일어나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라는 생각을 하곤 하였습니다. 한때는 워낙 북한이 이렇게 위협을 하다 보니 차라리 그냥 한번 전쟁을 치르고 나서 이 관계를 그냥 좀 청산하는 것이 어떨까, 차라리 우리가 그냥 뭐 전쟁의 확실한 승리를 거둬 들어가지고 북한을 그냥 다 차지해버려가지고 이 위협이 끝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전쟁의 비극을 몰랐던 저로서는 전쟁이 일어나고 나면은 그 피해가 얼만큼 큰지 또한 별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최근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에 있었던 전쟁을 보다 보니까는 전쟁을 치렀던 그 전투가 있었던 지역, 도시들을 보면은 완전히 폐허가 되어가지고 더 이상 건물 하나 서 있지 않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때는 멀쩡한 도시였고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사람들이 살았던 그런 지역이었는데 거기서 폭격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전투가 벌어지다 보니까는 그 도시는 황무지가 되어버렸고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냥, 예, 그냥 벌판이 되어버리더라고요. 이것이 우리나라 뭐 건물이 아무리 많이 서 있고 이 도시가 아무리 발전했다고 하더라도 전쟁이 한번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치러진다라고 하면은 여기 남아날 건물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런 사태를 경험을 하게 되면은 과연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는 이것을 뭐 백십 년 만에 회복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다시금 우리나라가 이런 경, 경제 상태까지 올라서든지 아니면 이 나라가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 극히 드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국 전쟁을 치르고 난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삼십 년 후, 삼십 년인가 사십 년 정도 걸렸을 때 어느 정도 나라가 그래도 살만한 나라로 이렇게 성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 시대적인 배경을 봤을 때 그것이 가능했었던 것이라 생각하지만 오늘날 만약 전쟁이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그 회복 한 세대로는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만약 전쟁을 치르고 나라를 잃어버리면 회복 오늘날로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 그 심각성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주변 전쟁들을 통해서 좀 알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따르지 않으면은 그 당할 어려움들, 고통들, 너희가 겪어야 된 그 모든 일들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라고 거듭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듭해서 이 나라가 말씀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황폐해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는데, 아마도 그렇게 황폐해지는 것에 대해서 경험을 하지 못했던 사람들, 정말로 나라를 잃어버리고 그 전쟁을 치러보지 못했던 국가로서는 정말로 그것이 얼만큼 심각한지를 깨닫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슬퍼하는 부녀들을 불러가지고 앞으로 당할 일들에 대해서 알리고 그런 다음에 이 슬픔이 얼만큼 큰지를 이들에게 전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보시면은 곡, 어, 곡하는 부녀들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녀들은 어떤, 어떤 사람들인가? 주로 어, 이렇게 나이 있는 여인들을 불러가지고 이들이 와가지고 누군가의 장례를 치르면은 거기서 그냥 전문적으로 울어주는 사람들입니다. 누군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장례식장에서 그 슬픔을 알리고 그 슬픔을 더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문적으로 우는 사람들을 부르곤 하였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남유다가 당해야 되는 그 일들, 마치 누구를 떠나보낸 것처럼 사람이 죽어가지고 이제는 그 슬픔이 그 가정 가운데 들어오는 그런 어려운 시기가 올 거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문적으로 우는 사람들, 지금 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거기에 대한 슬픔을 분명히 아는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이 나라가 당할 어려움에 대해서 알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주로, 주로 이렇게 장례를 당해가지고 우는 사람들, 어느 정도 나이가 든 여인들이 와서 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시면은 여기서는 부녀들을 불러가지고 그 나라를 위해서 애곡해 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그렇게 우는 여인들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엄마와 딸을 이렇게 같이 불러가지고 이들이 함께 슬퍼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 슬퍼해야 되는 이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유는 앞으로 이 이스라엘 민족, 남유다가 당할 백성들이, 남유다 백성들이 당할 그 어려움 자체가 한 세대에서 끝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부녀를 부르라고 하였습니다. 전쟁을 치르게 될 것이고 이 나라가 멸망하게 될 것이고 앞으로 칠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다 보니 한 세대 이상으로서 그 아픔과 그 어려움이 지속되기 때문에 여기서 부녀를 불러가지고 그 슬픔에 대해서 애통하라고 통곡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앞으로 이들이 받을 징벌, 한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 이렇게 큰 슬픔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슬픔이 지속되는 그러한 부분들도 있지만은 다른 한편으로서는 아직까지 궁극적인 그 바벨론의 침략이 당할 때까지는 한 세대 이상이 이렇게 시대, 시간이 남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삼십 년 조금 안 되는 시점에서 이들이 놓여 있었는데 이 시점만 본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한 세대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시대였던 것이었죠. 이들에게 앞으로 당할 위기를 알리라고, 다음 세대는 더 이상 이런 죄악으로 빠지지 않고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부녀가 와가지고 그 심각성을 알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그 죄악된 습성이 끝나지 않기 때문에 다음 세대라도 계속해서 알려가지고 다음 세대 가운데라도 이렇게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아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위기를 알리고 그 슬픔을 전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 어떻게 해서든지 사회에 있었던 그 죄악된 습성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배를 채우고 자신들의 삶에 누리는 그러한 모든 안락한 것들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오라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마음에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죄라는 것 한 세대로서 충분합니다. 다음 세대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죄들을 범하지 않도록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죄의 안 좋은 습성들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런 작업은 어떻게 할 수가 있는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으로 이들에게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부모로서, 어른으로서, 우리의 교회에서 어, 모범되는 어른으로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올바른 가치관이 무엇인지를 전하고 가르쳐줄 필요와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중요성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나만 잘 믿기 바쁜데 다음 세대들에게 굳이 우리가 이것을 왜 알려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진리를 가르치기보다는 오히려 다음 세대가 주장하는 그러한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그래, 니들이 좀 더 맞을 것 같다, 아니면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너희들의 의사를 존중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오히려 다음 세대의 잘못된 습성을 내버려두고 그들과 이렇게 같이 목소리 동의하는 안타까운 현실을 보곤 합니다.
특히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지 않는 이유는, 만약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쳤을 때 다음 세대가 우리를 꼰대로 바라보는 것이 싫기 때문에, 우리를 고지식하다라고 이렇게 손가락 한질한 것을 싫기 때문에 차라리 이 흐르는 시대의 유행을 따라서 그들의 생각을 동의를 하고, 그래 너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라고 이렇게 내버려둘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지혜가 없어가지고 하나님의 올바른 길을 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부녀가 와서 이렇게 통곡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죄의 습성은 물려지게 되는 것이고 날로 날로 사회는 악에서 악으로 갈 밖에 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부녀가 와서 통곡하는 것, 그 시대의 심각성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동시에 다음 세대의 심각성까지 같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만약 우리가 진리를 가르쳐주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죽음이 창문 너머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죽음이 창문 너머 기다리고 있다. 저는 이 표현이 되게 그냥 어, 상상이 되더라고요. 그림이 하나 연상이 됐습니다. 이것을 마치 죽음을 그냥 실체를 만들어가지고 죽음을 뭐 인격화를 시켜가지고 마치 죽음이 창밖에 이렇게 서 있어서 언제 들어닥칠지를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그림이 연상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예전에 뭐 고향의 전설 같은 그런 옛 공포 영화를 보면은 마치 그냥 뭐 머리 푸른 처녀가 뭐 처녀 귀신이 문 앞에 이렇게 서 있어서 창밖에 서 있어서 이렇게 들어보는 그런 그림을 좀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은 죽음이 창밖에 기다리면서 언제 들여닥칠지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진리를 가르치지 않으면은 자녀들과 그리고 청년들이 멸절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죽음이 그들을 거둬갈 것인데 이 거둬들이는 이 표현을 매우 생생하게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마치 어, 마치 벼가 이렇게 누워있는 것들을 걷어가는 것처럼 이 죽음이 그들을 걷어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추수할 때 어떻게 하냐? 먼저 그 벼를 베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벼를 베어가지고 한 뭉치가 되면은 그 벤 벼를 이렇게 옆에다 두는데 그 옆에다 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와서 걷어들이고 그것을 이제 곡식으로 이렇게 쌓아가는 일들이 벌어지곤 했던 것이었죠. 마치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은 자녀들과 이 청년들 죽음을 당할 것이고 이 죽음이 그들을 그냥 걷어가는 그런 그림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지 않으면은 미래는 없고 죽음이 기다리고 있고 그 죽음의 피해를 보는 것 자녀들과 이렇게 청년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다음 세대가 죽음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러면 과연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서는 당연하게 하나님의 진리를 말씀을 해줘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 이것은 같이 이렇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것들을 전해야 되고 자랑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주로 어떤 것을 전하고 어떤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어떤 것들을 자랑하고 있을까요? 다 같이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용사는 용맹함을, 부자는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 하나님의 말씀이 놀랍다라는 것을 보면은, 놀랍다라고 생각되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거 이천 년도 훨씬 더 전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자랑거리를 본다라고 하면은 오늘날 지금 사람들이 자랑하는 그 자랑거리와 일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날 사람들 정말로 자랑을 많이 합니다. 가장 자연스럽게 자랑을 할 수 있는 모든 도구들을 다 제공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에스엔에스, 문자 서비스든지 유튜브든지, 여러분들은 좀 잘 모르실 수는 있지만은 페이스북이든지 인스타그램이라는 그런 각종 에스엔에스 매체들을 통해서 주로 사람들이 하는 것은 무엇이냐? 자랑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정의를 자랑하고 있고, 자기가 알고 있는 지혜를 자랑하고 있고, 자기가 무엇을 먹었는지, 무엇을 마셨는지, 무엇을 입었는지 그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랑하는 것, 내가 얼만큼 성공했는지 이거 자랑하고 있습니다. 나 나이 서른 살 중반밖에 되지 않았는데 나의 자산이 수백억이 됐다라고 이렇게 자랑하는 사람 정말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자랑하는 그 모든 것, 에스엔에스 모든 것들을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다 자랑거리만 내놓는 그러한 매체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들이 자랑하는 것, 어떻게 보면은 맹비난은 할 수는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열심히 살아가지고 삼십 대 중반 그렇게 부를 쌓은 거, 그거 한편으로 봤을 때는 칭찬할 만한 사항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들의 자랑이 문제점이 되는 것은 이들이 자랑하는 것이 마치 이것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성공을 하니 나는 이렇게 행복하다. 나는 이런 것들을 먹을 수가 있으니, 나는 이런 곳에 여행을 갈 수가 있으니, 나는 인생의 모든 것을 다 가졌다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자랑함으로 인해서 개개인의 가치관이 달라진 것을 보게 되고, 그런 자랑거리를 보면서 나는 그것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불행하다. 나는 그런 것들을 입고 마시고 먹지를 못하기 때문에 내 인생 비참하다라는 그런 패배의식에 사로잡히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 누린다라고 해서 정말로 행복해질까요? 내가 남들보다 좀 더 맛있는 것을 먹는다고 해가지고 내 삶이 삶의 평안을 누릴 수가 있을까요? 순간적인 즐거움은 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성공을 해가지고 부를 누리면서 편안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를 누리고 먹고 마시는 것, 이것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특히 우리가 이 세상에 누리는 이 모든 것들 보면은 이런 것들 영원하지 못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뭐 몇백만 원 되는 가방을 메고 있다, 아니면은 정말로 세상 사람들이 뭐, 뭐 가보지 못한 곳을 다 여행해봤다, 그런 것 자랑거리가 되지 못합니다. 내가 어디에 살고 무엇을 입고 무엇을 타고 누구와 알고 있다, 그거 자랑거리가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그 허망한 것들, 이것은 가치가, 이것은 내 인생을 걸 만한 가치가 없다라는 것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가르쳐줘야 돼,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러면 진정 우리가 자랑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다 같이 이십사 절 말씀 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랑하는 자는 이것을 자랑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을 자랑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주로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것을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 정말로 많이 봤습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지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언급하라고 하면은 이념에 사로잡힌 사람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이념이 절대적이라고 이렇게 자랑하는 사람 정말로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 이념이라는 것, 때로는 이것이 뭐 가치관이라고 이렇게 달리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런 가치관이 있는가 하면은 사람으로부터 오는 가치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람으로부터 오는 가치관들을 보면은 그들이 그렇게 옳다라고 주장을 하지만은 끝내는 그 가운데 얼만큼 많은 모순이 있고 얼만큼 많은 허점이 있고, 이것을 지냈을 때 지혜롭다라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미련하다라고 표현한 것이 더 많은 세상의 지혜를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정말로 명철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을 안다는 것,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할 수가 있죠. 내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은 무엇인 줄 알고, 내가 하나님께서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눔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가깝게 지냄으로 인해서, 내가 죄로부터 멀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 이렇게 인격적으로 아는 것 이외에도 우리가 문자적으로 그냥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기 위해서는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성품이 무엇인가를 알아야지 하나님께서 좋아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추구할 수가 있게 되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지 해서는 되고 해서는 안 되는 것, 그의 가르침을 알 수가 있고 그대로 따라서 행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 지혜를 가르치지 못하는 이유, 그들의 눈치를 봐서 가르치지 못하는 것들도 있지만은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 가운데 지혜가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전하지 못할 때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말씀을 많이 알아야 합니다. 읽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 지혜를 안다라고 하면은 세상에 살아가는 그 모든 지혜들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혜를 안다라고 하면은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지혜랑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지혜에 대한 분별력이 생기고, 사람이 주장하는 그 거짓된 것들에 대해서 반박할 수 있는 능력조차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주장하는 여러 가지 여론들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는 그냥 믿음의 자녀들을 많이 봤습니다. 이들이 특별히 목사도 아니고 그냥 뭐 평신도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 보니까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냥 그 일반적인 지혜에 대해서 말씀에 근거해서 그것이 얼만큼 거짓되는가를 이렇게 증명해 나가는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주장하는 그 모든 것들 말씀 하나로서 다 반박이 되고 그것이 틀렸다는 것을 다 증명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고 이렇게 모든 창조되는 지혜는 여기에 담겨져 있, 있다 보니까는 하나님의 규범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이 말씀으로서 다 설명이 가능을 하기 때문에 말씀 하나만 잘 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세상에 있는 모든 거짓말을 충분히 반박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 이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면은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가지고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어떻게 행하는 줄을 알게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언급한 것이 사랑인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로, 지식으로 주로 어떤 것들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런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의를 실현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정말로 많이 봅니다. 근데 정의를 실현하는 가운데 사랑이 없다 보니까는 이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세우고 사람들을 공동체를 세워나가기보다는 자신들이 갖고 있는 잘못된 정의로 사랑도 없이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 것을 보게 되고 오히려 공동체를 분열시킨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 의로 가득 찬 사람, 사람들을 비난하기 급급하고 자기 의로 가득 찬 사람들은 남에게 손가락질하는 것이 전부 다입니다. 근데 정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을 원하고 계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설령 상대방이 잘못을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정의가 없으면은 그 잘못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상대방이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고 거기에 대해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정말로 그 영혼에게 가장 선한 길을 제시를 해주고 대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을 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고 공의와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께 기뻐하는 것이자 이것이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자랑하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함으로 인해서 자랑하시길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진리라는 것을 확신을 하면서 자랑하시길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보이는 삶이죠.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말씀, 너희들이 만약 이런 것들을 행하지 않으면은 할례 받은 자나 할례 받지 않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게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할례 받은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입니다. 할례 받지 않는 사람들, 이방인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심판의 대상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하시는 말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어차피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왜 심판의 대상이 되느냐? 이들은 단지 종교 의식에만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모양만 갖추고 이렇게 외적인 조건만을 충족을 시켰기 때문에 이들 또한 심판의 대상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시면은 이들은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의 대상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으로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정말로 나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믿는다라고 하지만은 그 말씀을 실천하지 않고 있고 자랑하지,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들 역시 심판의 대상이 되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로 마음의 할례를 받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삶 속에서 보여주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매일 성경 밑에서 세 번째 단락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판의 날에는 세상이 우러르던 지혜와 부와 명예, 자랑거리가 되지 못하고 우리를 지켜주지도 못할 것입니다. 도리어 그동안 내 삶을 지탱해 주었다고 믿어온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깨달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가를 부르는 나라로 전락한 것은 스스로 지혜가 여, 지혜롭게 여기며 하나님과 약자를 무시하는 아나무인의 나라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과 번영은 동경의 대상이 아니라 애곡의 대상입니다. 예, 잠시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